맑은 바다 푸른 파도 속으로 애매한 언니와 함께 낚시 떠난다.
왔다. 왔어. 왔어. 왔다. 왔다. 왔다.
어복 가득한 손끝에 설레임이 차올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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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무거워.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야.
와, 갑이 크다. 왔어. 쭈 사이즈 봐, 대박.
고기야 고기야, 어디 있니?
왔다. 왔다. 쭈, 쭈, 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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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애매한 언니와 함께 찾으러 가자.
와. 어. 쭈쭈쭈. 와, 커. 겁나 커. 징그러.
바닷속 깊이 숨었어도 소용없어.
몽꼬미. 이거 진짜 잘 먹거든요. 컵봐, 얘 잘 먹잖아.
우리가 찾아낼 거야 오늘의 기적.
삼백오십이. 인천권 쭈꾸미 안 나온다고 한 사람 다 나와.
바람이 부는 해변가 파도 소리 들리네.
<laughs>
언니와 함께하는 이 순간 행복 가득해. 바다의 보물들
자, 오늘 만수피싱입니다. 저희 첫 유튜브 첫 동, 동출합니다. 간식들을 준비해 주셨어요. 간식. 간식, 간식. 스티커 있어요.
스티커는 버려도 돼요?
안 되죠. 제일 소중한 거예요. 간식은 버려도 스티커 있어요. <laughs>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스티커 넣어놨어요. 맛있게 드시오. 와, 안 보여.
벌써 안 보이나 이제.
아, 저희가 진짜 안 보여요. 오늘은 삼백 개를 잡으리.
오늘은 해야 돼요.
오늘도 귀신채비 투, 귀신채비 투랑 그리고 아이비 고추장, 아이비 고추장, 그리고 레이저, 거기에 네로 고추장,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핑초. 자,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딱 뜯어서, 이렇게 뜯어서 <laughs> 사용하면 돼요. 자, 오늘 만수피싱 낚시 시작합니다. 어, 오늘 물때가 좋아요. 조금 물때, 그러니까 조금 물때이기 때문에 오늘 인천 영흥도권 화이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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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많이 잡으래. 자, 무게감을 느끼면서 한번 해봅시다. 왔어! 왔어, 왔어. 와, 쌍이었는데 하나 떨어졌어. 쌍이었는데 하나 떨어졌어. 왔어, 왔어, 왔어. 역시, 역시 고추장. 쭈 진짜 크다. 얘는 진짜 크다. 왔어. 싸싸싸싸싸싸싸. 쭈 진짜 크다. 쭈꾸미 사이즈가 많이 컸다. 왔어, 왔어. 색깔 바꿨어. 쌍거리, 쌍거리, 쌍쌍쌍쌍쌍. 하나에 두 쭈. 왔어. 이제 두 자리. 이제 열 개. 왔어. 잘 온다. 왔어. 왔었어. 다리 하나 걸고 왔어. 다리 하나 걸고 왔어. 왔어. 쭈쭈. 아이고! 갑인데 얘는, 어, 나 그거 한 번만 찍을게요. 쌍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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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쭈 잘 나온다. 와, 쭈꾸미 사이즈 봐. 가지가 좋지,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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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가지 잘 타거든, 쭈가. 아, 나 가비만 잡어. 와, 나 진짜 가비만 잡어. 오지 마.
쭈쭈쭈쭈쭈 쭈. 왔어. 아, 나는 진짜 너무 애가 너무 정직하게 하나씩 잡는다. <laughs> 쌍! 쌍 여기 맨디? 몇 마리 잡으셨어요?
제일 많이 잡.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많이 잡았어.
네, 제일 많이 잡.
와, 여기 일 등 스물아홉 개.
스물아홉 개.
와.
앞자리 삼으로.
와, 내 두 배야. 나 열다섯 개인데. 화이팅! 왔어. 썼었었어. 와, 쭈꾸미 진짜 크다. 왔어. 와, 상쭈! 쌍쭈. 왔어. 쭈쭈쭈쭈쭈쭈쭈. 와, 꽃게 사이즈 크다. 왔다. 이제 스무 마리. 아, 도망갔어, 쭈꾸미. 왔어. 왔어. 왔다. 쓰쓰쓰. 쭈, 쌍. 왔어, 왔어. 왔다. 쭈쭈쭈쭈쭈쭈. 왔다. 아, 차가. 쭈쭈쭈쭈쭈쭈쭈쭈. 쭈. 아우, 해 이쁘게 뜬다, 아주. 이쁘다. 바다에서 보는 해는 이뻐. 더블, 또 쌍. 왔어. 쭈. 완전 쬐끄만 쭈. 왔다. 또 방생. 아, 제발 좀 방생. 가지마. 아, 손이 안다. 왔다. 쭈쭈쭈쭈쭈쭈쭈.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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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왔어. 이제 서른. 왔다. 이제 해가 뜨니까 네가 이제 일을 하는구나. 어, 이거 내가 쓰는 얘기다.
거예요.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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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갑이랑 쭈랑 쌍거리 올랐어. 쌍쌍쌍쌍쌍. 쌍쌍쌍. 쌍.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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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왔어! 고추장, 고추장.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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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무거워. 와, 갑이 크다!
어, 소리가
와, 갑이 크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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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아니야, 그거 아니야.
갑이 큰데? <laughs> 갑이 큰데?
그러지 마.
와, 얘는 킵 사이즈인데? 와, 처음에 일월 일일 날 영흥도 쪽에 삼백 주가 나왔었어요. 삼백 주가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사리물 때 좀 주춤하다가 이제 조금 물때잖아요. 그래서 조금 물때는 어떨까? 하고 나와봤는데 역시 잘 나오네요. 그 인천권도 이게 쭈꾸미 낚시하다 보니까 갑오징어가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월달 되면은 인천에서 갑오징어 낚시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몇 마리 잡으셨어요?
팔십.
팔십? 왔어! 왔어, 왔어! 쭈! 쭈 사이즈 봐, 대박. 아니, 그, 처음에 구월 이일 날인가? 인천권에서 낚시하면서 쭈꾸미 사이즈가 되게 작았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구월 중순 정도 오면은 인천이나 영흥도권도 쭈꾸미가 많이 커가지고 히트! 쭈꾸미가 많이 커서 되게 재밌게 낚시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는데 딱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딱 물때가 왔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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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쭈쭈쭈!
쌍거리? 아니야, 이제 쓰리거리만 찍을래. 쌍거리 너무 많이 찍었어. 그쵸, 지금, 지금 저분 지금 하나 남는 거 봤으니까 구십팔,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저분 구십구. 저분 계속 보고 있거든. 하나만 더 잡으면 백수. 왔다!
좌측에 걸리신 분 땡기지 말고 지금 풀어주세요.
왔어, 왔어. 쭉. 아, 사이즈 크다. 아니, 저분 왜 이렇게 쌍거리를 자주 해? 쭉 up, 쭉 up, 쭉 up, 쭉 up. <laughs> 쭉. 왔다, 왔다. 왔다. 따따따따따. 쭈쭈, 쭈. 또 자동방생. 오늘 상품에 걸려있거든요. 그 일 등은 릴, 그리고 또 만수 선장님이 이백 먼저 찍으, 찍으시는 분 승선권까지 걸어주셨거든요. 백 개 찍었다, 백 개 찍었다. 저분 백 개 찍었어. 아, 여기 진짜 내 영흥도권 딱 십오 일 넘으면 잘 나올 것 같았는데, 와, 그 예상이 너무 잘 맞았어. 지금 나오는 거 보면 고추장, 그리고 그, 그, 그 고추장이랑 그 있잖아요. 그 수박. 수박에도 잘 나오고, 그리고 그, 그 색깔 뭐더라? 국방이? 국방색에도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옷 좀 지대로 입고, 옷 좀 지키고. 왔어. 그러니까 이렇게 살짝 얹어있는 그 느낌. 왔어, 왔어. 쌍쭈! 얘는 방생. 방생! 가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가지, 가지, 가지. 왔어. 쭈쭈. 아이비 육십 에스. 어머머머머. 지금 일, 이, 삼 등이 다 백 줄을 넘겼거든요. 피코 낚싯대. 근데 얘는 십만 원 중반대인데도 불구하고 좋아요. 얘는 피코 낚싯대, 그러니까 파인, 파인의 피코 낚싯대예요. 디 일육오 제품이고 팔 대 이 액션에 약간 연질대? 연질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가성비가 좋아요. 가성비가 십만 원 중반? 중반대 가성비 로드입니다. 감도가 좋아, 감도가. 그래서 저는 지금 쭈꾸미 낚시할 때는 요거 파인 피코 쓰고, 파인 피코 쓰고 갑오징어 낚시할 때는 이카세이브 쓰거든요. 왔어. 가지. 아이비 육십 에스 가지. 왔어. 왔어요, 왔어요. 쭈가 왔어요. 아리, 아이비 육십 에스 쭈. 구월 일일날 만수에서 삼백, 삼백 몇 주 찍었거든요. 그만큼 나올 것 같아요, 오늘. 왔어. 왔어. 좋았어. 쭈쭈쭈. 아이비 육십 에스. 이제 그, 그 카즈미 거 있잖아요. 카즈미 그 아이스박스랑 태클이랑 같이, 아씨, 놓쳤어. 태클이랑 같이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원래 하나하나 분리해서 차에 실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잖아, 분리하기가. 그거를 통으로 계속 싣고 내리고 싣고 내리고 했거든요. 그래서 손목에 아작, 아작이 난 거죠. 인대가 늘어났대. 귀찮아도 하나하나씩 했어야 되는데. 아, 왔냐? 쭈쭈. 와, 쭈꾸미 진짜 크다. 그 쭈꾸미 좀 보여줘봐. 쭈꾸미가 진짜, 쭈꾸미 진짜 많이 컸죠. 완전 크더라고. 와, 깜짝 놀랐네. 넣었어요? 아, 세 개, 세 개, 세 개. 삼 주, 삼 주.
내 것도 타. 왔다! 왔다, 왔다! 여기 있어! 쭈쭈쭈. 아이비. 아이비 육십 에스 고추장. 믿음의 고추장들. 왔다! 와. 왔다! 삼연타, 삼연타. 왔다! 와우! 와! 사이즈 good! 쭈쭈쭈! 와! 커! 겁나 커! 징그러. 몽꼬미. 우와! 지금도 잘 나오긴 한데 약간 더 잘 나왔거든. 육십 에스 고추장. 가비. 가비 사이즈 좋다. 와, 가비 사이즈 좋다. 아, 시월에, 시월에 인천권 예약을 빨리 해놔야 될 것 같아. 잘 나올 것 같아요, 가비. 어, 어닝 펴주신다. 아니, 여기 만수는 선타까지 어닝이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좋아. 와, 살겠다. 와, 저 가비, 우와, 가비. 가비부터 살리세요. 와, 대박. 가비랑 쭈쌍. 쌍쌍쌍, 쌍쌍쌍. 쌍거리 지겹대. 하긴 쌍거리들을 많이 하시긴 했어. 쭈쭈쭈쭈쭈쭈쭈쭈쭈. 내가 좋아하는 비장이 카드를 한번 써볼까? 이거 진짜 잘 먹거든요. 왔어. 컵봐, 얘 잘 먹잖아. 얘 진짜 잘 먹어. 진짜 잘 먹어. 너무 좋아하는 애기. 아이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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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핑초, 핑초. 핑크가 있고 핑크 워터멜론이 있어요. 얘가 핑크 워터멜론이거든요. 왔어. 핑초, 핑초. 핑크 워터멜론. 왔어. 왜 이렇게 무거워? 왜 이렇게 무거워? 왜 무거워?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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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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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잘 가라. 알아, 알아, 알아. 잘 가라. 왔어. 쌍쭈. 쌍쭈. 왔어. 쭈쭈쭈. 왔어. 가져, 가져. 가비야. 하나, 둘, 셋. 왔어. 나이스, 나이스. 왔다. 왔어, 왔어. 너 내가 자주 온 거야? 아, 진짜. 얘 겁나 잘.
몇 마리 잡으셨어요? 이백삼십구. 이백삼십구.
넣으면 나오고 넣으면 나와요.
이백사십일. 이백사십일.
왔어. 쭈. 왔어. 쭈. 쭈쭈쭈. Good good. 왔어. 쭈쭈쭈. 쭈쭈쭈. 가져. Three? One, two, three. Three 거리. 왔어. 가비. 항생. 가비 한 열 마리는 잡는 것 같아. 왔어. 쭈. 왔어. 쭈쭈쭈. 쭈. 왔어. 느나느나 타임. 쭈. 왔어. 쭈. 왔어.
쭈꾸미! <laughs> 쭈쭈쭈. 아, 사이즈 봐. 대박. 아, 사이즈 봐. 문꾸미, 문꾸미. 아우, 아까워.
몇 개예요 지금?
삼백오십이.
삼백오십삼. 넘겼어.
삼백오십삼! 그때 삼백오십삼이었다고요?
오십구.
오십구?
삼백오십.
츄. 힘내라, 힘. 아, 쌍거리 좀 올라오지. 오빠, 저 초리대 끝보기로 잡으시는 거, 초리대 끝. 쭈쭈쭈쭈쭈쭈. <laughs> 다 왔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와, 얘 사이즈 진짜 크다. 그 네로에기 아니에요? 맞죠? 그러니까 저 네로에기가 여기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 저 네로에기가 신통방통하다니까. 우와, 사이즈 봐. 사이즈 쌍. 감사합니다. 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쭈 쭈쭈. 아, 너무 웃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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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쭈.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쭈. 아, 일 등 삼백오십구, 이 등. 이 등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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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마리예요?
삼백구 마리입니다.
삼백구. 만수는 좋은 게 이걸 지퍼백에 담지 않고 이렇게 망에 담을 수 있게 해서 따로 물에 보관을 해주세요. 이게 너무 좋아.
저거는?
아, 버프 좀 벗고. 자, 오늘은 영흥도 만수피싱에서 쭈꾸미 낚시를 했습니다. 쭈꾸미 낚시를 했는데 아직 다 끝나진 않았지만 <laughs> 손이 아픈 관계로 일찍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와, 영흥도 쭈꾸미 진짜 잘 나오네요. 와, 지금 인천권 쭈꾸미 안 나온다고 한 사람 다 나와. <laughs> 다 일로 와. 다 이쪽으로 나와요. <laughs> 엄청 잘 나와요. 와, 영흥도 만수피싱 오시면 손맛 실컷 보실 것 같아요. 갑오징어 나오는 거 보니까 시월에 영흥도권으로 갑오징어 예약을 하시면 손맛을 많이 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쭈꾸미 겁나 잘 나와. 자, 오늘 사용한 에기입니다. 네로 에기랑 아, 아이비 에기랑 같이 썼는데, 네로 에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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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이 빨강이 고추장, 그리고 국방이 얘네가 잘 먹었고요. 아이비 에기는 와, 얘 진짜 대박. 아, 핑크 워터멜론. 야, 얘 진짜 얘로 한 백 개는 넘게 잡은 것 같아. 그리고 항상 기본을 하는 고추장, 그리고 해 떴을 때 수박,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베스트를 뽑으라면 네로 고추장과 아이비 핑크 워터멜론입니다. 대박!
쭈꾸미!
진짜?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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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사세요. 쭈꾸미 엄청나!
언니와 함께 찾으러 가자. 바닷속 깊이 숨었어도 소용없어. 우리가 찾아낼 거야. 오늘의 기적. 낚싯대 끝에 느껴지는 그
오늘도 혼자 갑이 다 잡았다.
우리의 어복이 빛나는 이 순간 바다의 주인공이 되어 다 함께 외치자.
오늘도 혼자 갑이 다 잡았어. 대박. 와, 왜 이러니 맨날.
푸른 바다 우리와 함께 춤추자.